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비에스 나노의학 연구단 박종성.
이정욱입니다. 종성씨, 컵라면 좋아하세요?
어, 저 좋아하죠.
컵라면 언제 드시나요?
빨리 먹어야 될 때.
빨리 먹어야 될 때, 그렇죠? 저는 컵라면을 먹다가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어요.
뭔데요?
이 봉지라면들은 끓는 물에서 엄청 오래 끓여야 되는데 컵라면은 끓는 물도 아니고 따, 뜨거운 물에 삼 분이면 다 돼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제가 조금 찾아봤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성분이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네.
컵라면에는 빨리 익는 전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고, 두 번째로는 대체로 컵라면들은 면의 굵기가 얇다고 해요.
음.
그래서 좀 더 빨리 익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는 컵라면들은 대체로 표면이 거칠기 때문에 표면적이 넓어서 끓는 물이 아니어도 빨리 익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컵라면의 표면을 관찰해 볼 겁니다. 그래서 이 컵라면들 육개장, 너구리, 봉지라면 너구리와 비교를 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익는데 팔 분이나 걸리는 스파게티면까지 비교를 해봐서 표면이 어떻게 다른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뭘로 관찰하나요?
표면을 관찰하는 방법은 많지만 오늘은 에스이엠이라는 장비를 이용해 볼 거예요. 에스이엠이 뭐죠?
Scanning Electron Microscope.
그렇죠.
네, 에스이엠.
한국말로는 주사전자현미경이라고 부르는 장비입니다. 이제 주사전자현미경은 전기가 흐르는 표면을 관찰할 수 있는 장비예요. 그래서 오늘은 컵라면과 봉지라면, 스파게티면의 표면을 에스이엠으로 관찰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출발해 볼까요? 출발! 자, 이제 에스이엠을 찍으러 왔습니다. 이, 이 친구가 오늘 표면 관찰을 도와줄 에스이엠이고요. 에스이엠을 찍으려면 먼저 샘플링을 해야겠죠? 그럼 이제 라면을 뜯겠습니다. 먼저 에스이엠 홀더에 라면을 샘플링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게 에스이엠 홀더이고요. 요 면에 샘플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샘플을 붙여야 하는데 그냥 테이프는 전기가 흐르지 않으니까 에스이엠을 찍을 수 없어요. 그래서 특수한 카본 테이프로 샘플을 붙여야 합니다. 바로 이게 카본 양면 테이프인데요. 먼저 카본 양면 테이프를 홀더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카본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샘플을 올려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일 왼쪽에 육개장, 먼저 육개장이고요. 너구리 면이고요. 확실히 육개장보다는 조금 오동통통하네요.
음. 자, 이렇게 샘플링이 완료되었습니다. 각각 육개장 컵라면, 너구리 컵라면, 너구리 봉지라면, 스파게티 면입니다. 그런데 이 라면 면발들은 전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에스이엠을 찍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전처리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요. 바로 platinum sputtering입니다. 백금으로 이 표면을 코팅하는 거예요. 바로 이 기계가 platinum sputter입니다. 그래서 먼저 샘플을 가운데 넣어주고요. 여기가 바로 백금판입니다. 그래서 백금들이 아래로 쏟아져 내려오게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면발이 약간 변했어요.
은색으로 색깔이 변했죠? 꺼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스파게티면은 일단 코팅이 엄청 잘 됐고 나머지 면들은 약간 표면이 거친 게 보입니다. 일단 요거를 에스이엠으로 한번 관찰해 볼게요.
네.
자, 이제 샘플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공을 잡아줍니다. 자, 이제 전자빔이 표면을 찍고 있습니다. 이 표면은 맨 바닥이고요. 먼저 육개장을 찾아보겠습니다. 육개장은 왼쪽 위에 샘플링을 하였죠.
어, 여기 있어요.
어, 자, 요게 육개장 사발면 표면입니다. 어, 정말 뭔가 거칠어요. 자, 이걸 이제 고화질로 찍어볼게요. 자, 에스이엠을 모두 찍어보았는데요. 육개장, 너구리 컵라면, 너구리 봉지라면, 스파게티입니다. 육개장은 아주 거칠어요. 표면이 아주 거칠고, 그 다음에 너구리는 둘 다 상대적으로 육개장보다는 부드럽습니다. 스파게티는 엄청 매끈해요. 엄청 매끈하고 주변에 어떤 기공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확실히 컵라면이나 라면류가 표면이 거칠고 기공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재밌었나요?
네, 저는 재밌었습니다.
신기하긴 했어요.
스파게티가 나는 건 진짜 신기하네요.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라면 에스이엠을 찍어봤고, 또 다른 에스이엠 찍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